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오늘은 짠! 쭉! 바로 브롤스타즈 신규 캐릭터 중에 하나인 해적선장 칼! 칼을 한번 접어볼 거예요. 자, 연필 장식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슝! 안녕, 난 해적선장 칼이라고 해. 하하하하. 이렇게 손가락 인형 역할놀이도 가능하고요. 작은 슥슥이 종이 상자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끼울 수가 있어요. 슝. 이렇게 끼워서 짠! 상자 장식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작은 슥슥이 가위집에 가위 케이스 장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짠! 여러 가지로 사용이 가능한 자, 연필 장식을 같이 한번 접어볼 건데요. 오늘은 캡틴 칼을 접어보도록 할게요. 색종이 한 장 크기예요. 색종이 한 장 크기, 색종이를 사분의 일 등분해서 자, 얼굴을 만들어줄 연보라색 색종이 사분의 일 한 장, 그리고 빨간 색깔 단면 색종이 준비했고요. 모자, 모자는 보라 색깔로 해줄게요. 모자. 자, 눈 테두리도 파란 색깔로 해주고 노랑과 파랑으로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흰색 부분 들어간 부분이 있을 거예요. 얘는 단면 색종이 뒤쪽 사용할 거고요. 자, 이렇게 한번 준비해 주시고요. 풀과 가위 기본적으로 필요해요. 풀, 가위, 풀, 가위, 그리고 뭐 펜, 펜 하나쯤 있으면 좋고요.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볼게요. 그리고 흰색 펜이 있는 분들은 흰색 펜도 한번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색종이가 준비되었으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색종이를 뒤집어서 삼분의 일이 되도록 접을게요. 자, 이때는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딱 보고 대충 위에서 봤을 때 삼분의 일이면 쓱쓱 쓱 접어서 접어주면 돼요. 자, 그리고 다시 세로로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공간을 조금 두고요. 오른쪽 세모, 왼쪽 세모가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요. 됐죠? 다시 펴서 가운데로 얘들을 표시선 그대로 가운데로 다시 한번 이렇게 넣어줍니다. 여기 이렇게 넣고요. 반대쪽도 가운데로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앞뒤로 모양이 똑같아졌어요. 자, 그리고 가위로 조금만 잘라주겠습니다. 가위로 조금만 잘라주고 요 한쪽, 한쪽은 조금 더 잘라주세요. 얼굴 만들 부분 조금 차이가 나도록. 자, 이렇게 해주고 이 아랫부분을 살짝만 접어줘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살짝만 접어서 얼굴처럼 만들게요. 자, 여기 보면 여기가 사실은 이렇게 뾰족하지 않죠. 그래서 여기를 조금 부드럽게 둥글게 조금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자, 요 정도 이렇게. 자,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풀로, 풀로 이 뒤쪽 첫 번째 장 여기 떨어지죠 지금. 여기만 풀칠을 이렇게 해줍니다. 붙여주세요. 자, 얼굴형은 일단 완성을 했고요. 이번에는 빨간 색깔을 사용해서 빨간 색깔 색종이를 조금만 잘라줄게요. 자, 칼이나 가위를 사용해서 종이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얘는 두 건을, 자, 두 건이 아니고 눈 쪽에, 눈 쪽에 이렇게 막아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굵으면 안 되겠죠? 조금 얇게 해서, 자, 이 정도만 해서 여기 슝 이렇게 아래쪽에 잎 붙이는 부분만 조금 놔두고 이렇게 바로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뒤로 접어주고, 얘도 너무 일직선 말고 일직선이 아니라 살짝 대각선 비스듬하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고 살짝 비스듬하게, 여기도 일직선이 아니고 살짝 비스듬하게 접어줬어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이 뒷부분은 풀을 칠할 거니까 조금만 풀 칠할 부분만 남겨두고 자릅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풀칠을 해주세요. 풀을 발라서 얼굴 부분에 짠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붙여주고 이쪽에도 뒤쪽에도 그대로 이렇게 닌자가 생각나는, 자, 이렇게 짜잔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번에는 빨간색이 조금 더 남았을 거예요. 빨간색 남았는 종이를 한 요 정도만, 요 정도만 풀칠로 두 장을 이렇게 붙여줘요. 자, 두 장 붙여주고 펜을 준비했다면 펜으로 매듭을 그려줄 거예요. 여기 그냥 이런, 이런 매듭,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주고요. 바로 잘라서 한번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풀칠을 살짝 해준 다음에 여기 이쪽에 뒤쪽에서 꼭 묶여 있는 것처럼 이렇게 붙여줍니다. 짜잔. 자, 이렇게 붙여줘요. 자, 이번에 모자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모자 간단하게. 자, 우리 보라 색깔 있었죠? 보라색을 이렇게 잘라서, 자, 이걸로 이렇게 반을 접어요. 반을 접어서 다시 반을 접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여기 지금 벌어지지 않는 부분이고 이 아래쪽이 벌어지는 부분이에요. 자, 벌어지지 않는 부분 있죠? 여기 가운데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 윗부분을 윗부분을 살짝 이렇게 잘라줘요. 그러면 한번 펴볼게요. 가운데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V. 이 상태로 여기 옆쪽 여기를 조금만 조금 간격을 조금만 둔 다음에 옆으로 살짝 둥글게 잘라주고요. 그리고 요 옆쪽은 위쪽에서 아래로 뾰족하게, 그리고 이 옆쪽도 다시 아래쪽으로 왕관처럼 잘라주면 돼요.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이런 모양. 자, 얘를 펴볼게요. 슝, 짠! 캡틴 칼의 모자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 모자를 이제 여기 풀을 발라서 붙여주면 돼요. 풀을 발라서 여기 머리 쪽에 슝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뒤쪽에도 풀을 발라주고 짠! 이렇게 모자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 눈을, 눈을 한번 그려줘 볼게요. 먼저 우리 빨강색, 뒤쪽에는 흰색이죠? 얘가 있을 거예요. 빨간색 쓰다 남은 종이가 있으면, 자, 여기다가 이제 얘를 반을 이렇게 접어요. 접으면 두 장이 되겠죠? 흰색 두 장, 동그란 눈동자를 만들 거니까 그려서 오려도 되고요. 그대로 그냥 동그라미를 나는 이렇게 오려주겠어 하면 작은 슥슥이처럼 바로 그냥 오리셔도 됩니다. 짠, 이렇게 해서 두 장, 두 장을 일단 만들고요. 노란색이 또 준비됐을 거예요. 그러면 풀을 딱 발라서 노란색 위에다가 살짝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다시 노란색을 테두리만 살짝, 한쪽은 잘 보세요. 자, 한쪽은 이렇게 노란색이 거의 끝부분까지 자르고 위쪽으로 노란색을 조금 크게 오려주고요. 다시 아래쪽으로 가면서 노란색을 점점 없도록 이렇게 자, 이런 모양 보이나요? 이렇게 오려주세요. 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끝쪽은 노란색이 별로 없는데, 자, 이렇게 노란색이 생기죠? 생겼다가 다시 내려갈수록 노란색이 사라지도록 이렇게 이렇게 오려주시고요. 자, 이번엔 파란색에다가 얘들을 붙여줄 거예요. 파란색, 자, 이렇게 풀을 칠하고 파란색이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고요. 풀을 붙여준 다음, 자, 이번에 오릴 때는 똑같이 테두리가, 이 동그란 테두리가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오려주시면 돼요. 한쪽이 굵고 한쪽이 얇은 게 아니라 이번에는 다 똑같이, 자, 이렇게 완전 동그랗게는 안 됐네요. 그쵸? 이렇게 해서 오려줍니다. 자, 이렇게 짜잔. 이렇게 해서 이제 눈을 붙여줄게요. 뒤에다가 풀을 바르고 얼굴에다가 이렇게 눈을 쭈앙, 크죠? 그대로 그냥 붙여주는 겁니다. 띠용. 자, 눈을 붙여주고 이번에는 노란색이 조금 남았잖아요. 노란색 잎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잎. 잎도 그냥 잘라줄게요. 이렇게 웃고 있는 잎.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자, 잎도 그냥 펜으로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오려줘도 되고요. 그냥 작은 슥슥이처럼 대충 오리면 됩니다. 이렇게 슝. 짠! 잎이 완성됐습니다. 자, 여기서 작은 슥슥이는 어떻게 하려냐면, 짜잔! 잎이 보이죠? 잎? 확대했어요. 확대. 자, 잎, 잎을, 이빨이 여기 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하얀 색깔로 이렇게 그냥 그려줄 거예요. 이빨을. 흰색으로 붙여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쉬운 방법을 택했습니다. 자, 얘는 이빨이에요. 흰색 이빨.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이쪽에 좀 허전하죠? 이게 옷을, 옷을 한번 표현을 해줄 건데 빨간 색깔 색종이 좀 남았을 거예요. 얘를 이렇게 약간 라운드로 슝 잘라줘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살짝, 아직 흰색이 덜 말랐어. 이쪽에다가 대볼게요. 아래쪽에만 이렇게 살짝 어깨처럼, 여기 꼭 어깨 같죠? 어깨. 이렇게 해서 여기 아래쪽에다가 풀칠을 해주고요. 얘를 그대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만 딱 잘라주고요. 자, 그리고 얘를 한 요 정도만 이렇게 흰색이 보이도록 자른 다음에 이제 얘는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또 붙여줄 거예요. 위쪽에 조금만 풀칠을 해주고요. 여기 그대로 이렇게 그냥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주고 뒤쪽으로 싹둑 이렇게 나온 친구들도 잘라주세요. 자, 그러면 짠! 옷처럼 만들어졌죠? 빨간 색깔 색종이를 이제 가운데에 리본, 리본이 하나 있어요. 근데 리본이 자세히 보면 리본이 아니고 X자 표시예요. X자. 그래서 여기다가 가운데 목에 달린 X 리본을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얘가 조금 크니까 살짝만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위쪽에 여기다가 살짝 보이게끔 이렇게 붙여줘요. 붙여도 보이게끔 이렇게 하고, 이 뒤쪽 있죠? 뒤쪽 모자 바로 아랫부분에 칼집을 조금만 내줍니다. 이렇게 내주고 이 부분을 살짝 접어줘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살짝 끼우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이렇게 해서 이 뒤쪽에 안쪽에만 풀칠을 해서 붙여주세요. 가운데 꾹 눌러주고, 자, 해적선장 칼 완성! 볼까요? 뒤에 첫 번째 장, 가장 뒤쪽에 첫 번째 장, 여기를 이렇게 열어주면 바로 짜잔! 손가락 인형으로 변신! 하하하하! 모두 완성했겠지? 이렇게 멋진 브롤스타즈 캐릭터 해적선장 칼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를 잘라준 이유는 이걸로 이렇게 작은 슥슥이 가위 케이스 예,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가 있죠. 자, 신규 캐릭터 해적선장 칼을 한번 접어봤는데요. 간단하게 모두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브롤스타즈 좋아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한번 선물해 볼까요? 완성한 분들은 클릭, 클릭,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유튜브, 네이버 티비에도 있습니다. 구독, 알림 많이 신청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